표는 온도에 따른 순수한 물의 이온화상수 케이더블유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십시오 했습니다. 그죠? 자, 기역. 순수한 물의 피에이치는 이십 도씨에서가 육십 도씨보다 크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피에이치를 정의할 때 피에이치는 마이너스 로그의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라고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순수한 물이라고 했죠. 순수한 물은 중성이 됩니다. 중성이죠. 자, 중성에서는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하고 수산화 이온 농도가 같습니다. 이렇게. 자, 그렇게 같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십 도씨에서는 자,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가 쓰리오 플러스 이온 농도가 영 점 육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의 반이니까 따지면 영 점 삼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정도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육십 도씨에서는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가 플러스 이온 농도가 육십 도씨에서는 구 점 육십 구 점 육일의 약 대략 반 정도 되니까 사 점 팔 정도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 됩니다. 자, 따라서, 따라서 하이드로늄 이온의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의 농도를 계산해 보면 농도는 이십 도씨하고 육십 도씨를 비교하니까 육십 도씨가 더 큽니다. 그죠? 따라서 피에이치는 예, 그죠? 따라서 피에이치는 이십 도씨에서가 육십 도씨보다 크다가 아니고 피에이치는, 피에이치는 이십 도씨와 육십 도씨를 비교하면 뭐가 크다? 육십 도씨가 더 크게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다음 니은입니다. 자, 하이드로늄 이온의 몰 농도는 이십오 도씨하고 사십 도씨. 하이드로늄 이온 몰 농도. 자, 자, 니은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이온의 농도. 그죠? 농도를 이십오 도씨하고 사십 도씨를 비교해보면, 자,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케이더블유 값이 점점 증가하고 있죠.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따라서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도 많다고 온도가 올라갈수록 점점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십 도씨가 이십오 도씨보다는 사십 도씨가 클 겁니다. 그죠? 자, 이십오 도씨에서가 사십 도씨에서보다 크다. 틀렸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디귿 칠십 도씨에서 케이더블유 값은, 자, 칠십 도씨에서 케이더블유. 자, 온도가 올라갈수록 케이더블유 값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럼 당연히 칠십 도씨에서는 요 값보다 더 어떻게 크게 나타날 겁니다. 그죠? 따라서 케이더블유 값은 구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보다 크다. 맞겠죠? 답은 기역하고 디귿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